맞아?
응.
여기?
응.
그 다음에 어떻게?
박하선? 어, 어, 어.
어? 네?
지금 믿음이가 하는 아잖아. 어는 거꾸로잖아. 그치?
기억?
어, 맞아. 니은, 니은이지. 응. 근데 지금 이거 박하신인데? 어.
어려워.
하의 반대가 뭐야? 어잖아. 근데 봐봐. 하의 박, 하,
너무 힘들어.
선. 딩동댕. 김, 김. 어? 뭐야? 김효진.
아니, 이거 안 지워져 있었어.
안 지워졌었어? 너 따라 쓴 거야? 자, 김, 김, 효,
오빠도.
효. <laughs> 효. 히읗 써봐. 히읗. 알았어. 알려줄게. 히읗. 히읗. 맞아. 맞았어. 그 다음에 요. 그렇지. 진. 진. 지읒.
아니야, 오빠도.
지읒, 지읒. 믿음이 지읒 배웠어요? 지읒 써봐요. 지읒 써봐. 지읒. 지읒.
시 오빠도.
지읒. 여기에다가 짝대기만 하나만 더 넣어주면 지읒이잖아.
<laughs> 오빠도.
<laughs> 외워야지.
<laughs>
됐지? 진.
아야, 진짜 오빠도. <laughs>
<laughs> 아, 이게 뭐야. <laughs> 진. 효진.
그래도, 아유, 오빠.
왜 못 봤어? 봤는데, 믿음이 방금? 진 어딨어? 진. 아, 이쁘게 써야지. 봐봐. 시읒에다가 짝대기만 넣어주면 지읒이잖아. 그치? 자동차 할 때. 믿음이 자동차 쓸 수 있어? 자동차 쓸 수 있어?
아니, 자동차를 고여있어.
응. <laughs> 한글을 배워야지.
아니, 차차있어.
알았어. 엄마가 기회 줄게. 3초 준다. 진만 봐. 효, 진할 때 진. 자, 본다. 하나, 둘, 셋. 효, 진.
이렇게?
응, 써봐. 안 써서 뭐 안 보여. 그렇지. 그렇지. 진. 응. 김믿음.
너무 힘들어.
뭐야, 이거? 김 맞아? 거꾸로 김인데? <laughs> 뭐야? <laughs> 지우세요.
못 봤어.
김믿음을 뭘 못 봤더야. <laughs> 너 네 이름 쓸 줄 알잖아. 김믿음. 그렇지.
너무 힘들어.
외우면서 쓰는 거야. 믿음.
너무 힘들어. 너무 너무 힘들어.
뭐, 고통이 따르는 법이야. 괜찮아. 요거까지 쓰면 믿음 콜라 주지요.
너무 힘들어.
아니야. 되게 잘 썼는데? 믿음이 나중에 엄마한테 편지 쓸 때 다 가선 써줘. 그다음 하트! 다 했다. 가, 위, 위. 헉! 그렇지.
아무 여자 자고 있잖아.
그 다음에 나비.
엄마 밑에 자게.
응.
여기 나비, 나비,
나비. 나비.
나비,
나비. 비. 비. 그렇지.
B, C, D, E, F. 조금 달라. 비슷한데요. G, H, I, J, J, K, L, M. 뭐야?
뭐야? N.
N. O,
O.
O, P, Q, Q, R, P처럼 이렇게 R, 이렇게 달라? 똑같았나? 달라?
알았어. S.
얘랑 산둥이야.
응, 알았어. S.
산둥이. S.
S.
이거?
아닌데? 반대로인데? 그치. T.
T, U, V, W, S,
T, U,
U. 맞지?
V,
V, W,
어,
W, S,
응, 응,
Y,
음,
G.
아니야, 거꾸로야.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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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아니야.
Z.
거꾸로라니까.
E, U, V, W.
Z 다시 써봐. Z.
Z 어떻게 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치? 응.
Z.
믿음이 그러면 아야어여는 쓸 줄 알아?
아야오요?
어.
아야오요. 아, 아야오요?
어, 써봐. 아, 어, 야, 응, 어, 음,
아, 야, 어? 반대로 되지.
어, 여, 어, 맞아, 맞아.
조금 달라? 얘도 조금 달지?
어, 오.
우등, 개, 이게?
그건 우잖아.
아, 지우개, 지우개, 지우개 줘.
응, 치워. 어, 어, 오, 어, 요.
우, 이거? 요,
그래서 아빠 이름이 효 할 때, 요 하잖아.
엄마, 여기,
어, 우,
우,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 어,
이거?
응, 우, 우,
가나바바사야? 얘도 이거 산둥이야.
응, 알았어. 우,
우, 딸, 가나바바사 다른 글자도 있죠.
우, 어, 알았어요.
가등, 이거. 이런 산둥이도 있죠.
알았어. 우, 우,
우, 우등, 우유,
어, 유, 으, 으, 이.
우, 이.
그치? 우와, 믿음이 많이 하네.
엄마, 이 다음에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요거부터 해.
먼저 빨랑부터
음,
혼자 쳐줘.
음,
주아?
음,
다시 빨랑.
아, <gasps> 빨간색 너무 예뻐. 그 다음에 주황색.
응.
아직도 빨간색이지?
응.
빨간색 완료.
응. 아.
주황색.
선.
노란색. 엄마 너무 예뻐?
응. 그 다음에 김효진.
김,
효.
오.
음.
엄마.
응.
엄마 이거 하나 네모나도.
괜찮아.
요.
요 지우개로 살짝 지우면 되잖아. 지우개 있잖아. 응. 다시 써. 요. 그 다음에 진.
남색.
응.
요.
응. 진. 그렇지. 김미은.
보라색.
응.
너무 너무 예뻐?
응. 하트도 그려주세요.
하트? 어떤 색으로?
봐봐. 요거는 핑크로 하자.
핑크?
응.
핑크 완료.
이제, 응.
보여주세요.
뿅. 짜잔.
짜잔. 하이파이브. 오, 잘했어.
엄마 여기 봐봐. 뿅. 예쁘지?
믿음이 이제 울지 않고 공부하기야.
네.
자, 믿음이 박하선 써보세요. 박하선.
가선. 또, 번호보드도 그리고 싶은데.
응?
번호보드.
응. 하.
하?
어. 선. 김효진. 김, 김, 김. 지우개. 지우개. 그거 지우개 아니야. 응. 김, 효.
오, 진짜 색깔 나왔다.
응.
갑자기.
응. 효.
메모 이상하게 아무도 이사 나와요?
응. 효.
후,
응.
지우?
효, 효. 효.
알았다.
응. 진. 가위. 가위.
하나, 보둥보둥.
아, 번호는 안 쓸 거야. 응. 가위.
가,
가.
맞지?
어. 위.
이,
응. 응. 나비.
나비,
응.
나비,
응. 비. 비. 응. 그 다음에 밑에다가 다람쥐. 람.
다람, 쥐, 쥐, 쥐,
그래서
지읒, 지읒, 지읒.
몰라. 지읒?
어.
이거?
잠깐만.
뭐야?
쥐, 지읒, 응. 지읒,
지읒?
어, 지읒. 그 다음에 쥐니까 쥐. 그거 계속 누르고 있으니까 그래. 쥐,
뭐야?
다람쥐.
다람쥐?
응, 쥐,
뭐야?
쥐.
몰라.
엄마가 아까 가위, 쥐 같다고 말해줬는데? 가위, 다람, 쥐.
보여줘, 보여줘.
너 위 썼잖아, 여기다.
아, 또 보여줘.
위 썼어. 믿음 봐봐. 가위 봐봐. 가위, 다람, 쥐. 똑같아. 위, 기억하고, 쥐 여기다.
어떻게, 이렇게?
응.
이렇게?
어. 여기다가 또 하나 더 있지. 다람, 쥐, 가위. 같은 거라 그랬어. 그럼 뭐가 더 들어가야 돼? 얘는 다람쥐야. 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나가 필요하지.
응, 다시 써봐. 다람쥐. 기억해봐.
몰라.
다람쥐. 써봐. 다람쥐. 쥐, 쥐.
몰라. 몰라.
쥐. 아까 엄마가 가위 할 때 위랑 다람쥐랑 같다고 했잖아.
아니, 엄마 사줘.
아니야. 믿음이 한번 기억해봐. 다람쥐.
기억이 안 나.
그러면 다람쥐 말고 라디오 먼저 할까?
네.
기억이 날 때까지 좀 기다려볼까?
네.
자, 라디오.
라디오?
응. 라디오. 응. D.
티?
D.
디귿이요?
응. O.
밑에다가 다람쥐. 다, 람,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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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기억이 안 나.
지읒에다가 위를 더해. 지읒에다가 위를 더해.
이거 매운탕?
그거 아니고. 쥐. 일단 지읒 써봐. 지읒 써봐. 그치? 거기다가 아까 봐봐. 가위 있었지? 똑같아. 동그라미 빼고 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봐봐. 여기다가 위에다가 지읒만 더하면 돼.
저기가 아직도 안 해요.
뭐 우에다 이를 더해. 우에다가 이, 우, 우에다가 이.
이?
어.
이것도 뭔데?
일단 우 적어봐. 바람?
우유 좋아?
그거는 오잖아. 뭐 하는 거야? 응. 우, 우. 모음이 있잖아. 모음에 우를 적어봐. 지어졌잖아. 우. 지읒에다가 우 먼저 써. 그 다음에 거기에 짝대기.
아?
짝대기. 이. 이를 적어줘. 기억났어?
네.